많이 봤어.
<laughs>
눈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은우야.
마징가 다시 불러봐. 찍어줄게.
아까 여기 마이크 있을 적에 그거 대고 노래 부르는 거.
아니, 여기다 하면 돼. 여기다.
그거였어.
진춘추 천하장선 무쇠로 만든 로봇 정의는 로봇 사지를 레디또 머드다는 나는 따따따따다.
사무장을 쳐다봐야지. 사무장 쳐다봐.
나타나면 모두 모두 벌벌벌 떠네. 무쇠팔 무쇠다리 로켓 주먹 목숨이 아깝거든.
아줌마는 아줌마는 틀렸어요.
어, 어. 아줌마 틀렸어?
그러니까 땡이에요.
어. 어우, 그렇구나.
이 아줌마는 이거 보러 가지 못해요.
어, 알았어, 안 갈게. 너가 해.
틀렸으니까 뭘까? 자격이 없어?
마징가 불새돌이 마징가 벌벌벌 진춘추 천하장서지 무쇠라는 많은 가는 다따띠 보배 무쇠탈 무쇠다리 로켓 주먹 무슨 아깝거든 모두 모두 비켜라. 모지 특히 이저게 저기 니나는 나는 인간.